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오늘 아침에 대명님께서 좋은 질문 해줬습니다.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함께 해야 될 때 앞에서 리더를 하는 분이 있고 뒤에서 따라가야 되는 분도 있는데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어떻게 하면 잘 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해줬습니다. 특히 뭐 국가를 경영하는 대통령이든 야당이든 여당의 지도자들이 리더를 하는 걸 보면 뭔가는 좀 부족하던 이렇게 모습들을 보게 된다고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리더하는 분들이 함께 잘 갈 수 있는 가르침 부탁드립니다. 너무 좋은 질문 하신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. 자, 여러분, 자, 리더는 어떤 역할인가 먼저 아시면 좋겠습니다. 리더는 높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걸 제일 먼저 알아야 됩니다. 수직적 개념의 높은 곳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리더는 수평적 개념에서 앞에 있다 이렇게. 그래서 함께하는 분을 자기보다 낮은 분으로 이렇게 보시고 하시면 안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기본 원칙입니다. 함께 가는데 다만 이 역할은 내가 좀 더 잘 아니까 혹은 전문가니까 경험이 많으니까 내가 앞에서 좀 더 이렇게 안내를 하는 역할이다. 이렇게 생각해야지. 우리 사회에서는 자칫하면 수직적으로 생각, 내가 니보다 높으니까 니는 내 말 들어야 돼. 막 이렇게 <laughs> 잘못 알고 리더하는 분이 계세요. 그러면 사실 결과를 좋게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냥 뭐 에이 그냥 뭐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따라만 하자, 뭐 시키는 것만 하자 해서 실제로 함께하는 분들이 능력을 다 발휘하지 않습니다. 각자가 좋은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는 역할을 단단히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꼭 아시고 함께한 분들이 목적과 목표를 향해서 한 길로 쭉 갈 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경험들에 그것을 다 끌어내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분이 리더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. 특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상대 세계이므로 정말 중요한 게 표현을 잘해야 됩니다. 모든 불찰은 표현이 적합하지 않아서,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아서, 이 표현이 적합하지 않고 마음에 안 드니까 어떻게 돼요? 불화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각자의 표현에 의해서 불화가 일어나니까 리더는 정말 표현을 정말 잘해야 된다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아주 쉽습니다. 항상 잊지 마시라고. 물어보라고요. 상대방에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이고 저 사람이 이건 뭘 알겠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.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? 이 분야에 전혀 경험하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도 그분이 전지전능한 영이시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그분은 모르니까 물어보면 그냥 득 대답을 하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대답, 영이 보여준 대답을 할 때가 있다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 자라난 애들 있잖아요. 아직 이 사회에서 아무것도 안 해봤는데 오, 우리 세계 인물 이런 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아빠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 와 진짜 그때 뭐 그렇게 하면 딱 맞게 잘 되는 걸 이야기한다니까요. 이와 같이 우리가 잘못 알면 안 된다. 모두는 전지전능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영이시라고. 그래서 꼭 상대방한테 어떻게 하면 될까요? 하고 한번 물어보시고 알고 있더라도 한 번 더 두들겨 보는 거예요. 왜? 상대방도 의견을 내고 함께 하면 기분이 좋잖아요. 상대방도 나는 이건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다는 거 알고 있는데 안 물어보니까 괜히 말하면 또 그럴까 봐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하자는 대로 하는 거예요. 어제도 실제로 우리 소장님한테 물어봐서 우리 더 잘했다고요. 우리 집 지금 인조잔디 자를 때 막 그 바닥에다 대놓고 칼질을 막 하니까 <laughs> 칼이 금방 망가지가 몇 줄 안 까면 그냥 칼 하나 떼고 또 칼하고 막 이렇게 소장님이 야, 합판 아주 얇은 거 그런 거 하나 밑에 깔고 촥 하면 잘 끊어지고 칼도 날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탁 한 수 일러준다고요. 바로 이거라고요. 그냥 저 사람이 뭘 알겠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. 전지전능한 영이시라고요. 그래서 항상 자신이 그 분야의 전문가더라도 오히려 내려놓고 내가 경험한 거 내려놓고 오히려 나한테 무심해서 영이 일러주는 게 뭐가 있나고 한번 질문을 턱 하고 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. 특히 리더자일수록 늘 상대에게 묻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러면 각자 의견을 내고 함께 이렇게 좋은 의견을 모아서 출발하니까 자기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게 된다고. 신난다니까요. 그냥 일방적으로 해라는 것만 하는 거 아니니까 내한테도 의견을 물어보니까 존중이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내가 좋은 생각이 있는 걸 탁 꺼냈는데 그게 채택이 되면 기분도 얼마나 좋아요. 와, 내 생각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구나 하는 느낌도 있잖아요. 그렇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. 무심해서 영감받아 하시라고. 그 다음에 꼭 상대방한테 물어보라고. 그 상대방이 목탁이라도 괜찮아요. 목탁한테 한번 물어보고 해라. 우리 덕분스쿨은 무심에 있으면 목탁과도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. 그 목기라고 내가 했잖아요.
어떤 것도 마찬가지라고요. 꼭 한번 물어보고 그러면 무심해서 소통이 된다고요. 그럼 딱 맞게 상대방 원하는 거 해줄 수 있다고. 그래서 나무 하나를 이쁘게 자를 때도 제가 꼭 이야기하거든. 나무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? 하면 요렇게 해주세요. 하면 그렇게 해주라고 내가 항상 일러주지 않습니까? 왜? 리더자의 기본은 상대의 존중이라고요. 상대의 존중 중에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질문이라고요. 물어보고 하면 상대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니까 조화를 이루기가 얼마나 쉬워요. 아, 이분이 이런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걸 참고로 해서 내가 해주면 더 재미있게 잘할 수 있겠다. 이렇게 된다니까. 근데 물어보지 않고 그냥 아, 이것 좀 해, 이것 좀 해 이렇게 표현하면 또 기분 나빠요. 이것 좀 해 주실까요? 이것 좀 도와주시면 어떨까요? 이런 표현도 할 줄 알아야 돼. 그래야 리더다운 리더를 할 수 있어요. 지금은요, 아날로그 시대 때 니 내 따라 안 하면 밥 굶어 일자리 있는 줄 알아? 막 이런 시대에 있었잖아요. 그때는 뭐 묵고 살라니까 뭐 어쨌든 막 죽으라면 죽은 신용을 내고 했던 시절이 있으니까 아직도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. 간혹 보면. 지금은 어떠시 밥 굶어도 좋아. 니하고 내 안 하겠어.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많다고요. 왜? 그만큼 이제는 수직적 사회가 아니라고 디지털 시대라니까요. 아날로그는 이 수직적 시대, 디지털은 뭐예요? 수평적 사고를 갖고 사는 시대라고. 우리 모두는 하나고 한 몸이라는 생각이 지금 시대에 딱 맞는 생각이거든요. 자, 오른팔이 왼팔한테 안 물어보고 막 함부로 오른팔 막 이렇게 하면 오른팔 기분 나쁘잖아요. 그와 같아. 그래서 리더자도 이제는 여기까지 생각이 가야 리더한다 생각하셔야 된다. 그냥 옛날 아날로그식만 내가 니보다 높으니까 내 말 들어. 이래서 표현을 함부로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기분 나빠서 일을 해도 더 피곤하고 자기 갖고 있는 능력 발휘를 다 안 하니까 그때 만드는 작품은 또 오래 안 간다니까요. 꼭 불량이 나거나 보면 하자가 생기거나 이러니 딱 그런 거라고요. 기분 좋게 표현하는 거 연습하고 리드하세요. 질문 꼭 하고 하시고요. 자, 리더는 높은 것이 아니라 단지의 앞에서 함께 조화를 이루도록 돕는 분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